이 녀석 넋이 나갔군. 안돼, 포포짱 누웠습니다. 언제 누웠어요? 포포짱 첫 번째 누웠던 게 포포짱이었습니다. 포포짱 다운. 안돼, 포포짱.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에이펙스 레전드 스트리머 대전 시작하겠습니다. 와주신 여러분들에게 모두 감사드리며 간단하게 룰 설명 드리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대전을 참가하신 스트리머분들이 노리고 있는 이 상품, 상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 이 등, 삼 등, 십 등이고요. 이제 참가하시는 스트리머분들의 간단한 인사 나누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십 명 인사면은 여러분들 그 <laughs> 짧게 갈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짧게 하겠습니다. 예, 다들 또 스트리머 분들이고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예, 함께공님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깨국.
다음 여러분들 이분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에이펙스 레전드의 배틀 패스를 구매하지 않았지만 <laughs> 그 누구보다 강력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속이 꽉 찬 티어 어디야 예찬아?
플래티넘.
속이 꽉 찬 플래티넘 한예찬 씨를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대회 한 시간 전에 급하게 치킨쿤 땜빵으로 온 한예찬이라고 합니다.
오, 대박! 이걸 땜빵하네. 고맙다 예찬아, 너밖에 없다. 여러분들 간단한 자기소개 부... <laughs> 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리님. 다음은 향단님.
코네코네 김향다입니다.
와, 찌떡이다 오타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방금 전에 니코니코니 하는 거 들으셨습니까? 여러분들도 저 그런 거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니키드님 먼저.
응애.
다음은 범수님.
안녕하세요. 사월의 코스모스 향기로운 남자 범수입니다. 저 오늘 패드립 먹어도 램파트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성한결님.
반갑습니다. 바람을 모는 남자 폭풍의 플래티넘 성한결입니다.
이야, 멋있었다 방금. 야, 왜냐면 아까 그 사월의 코스모스 듣고 왔었거든요. 그런 건 좀 느끼했는데 이게 좀 낫다.
아, 어. 목소리 하나는 자신 있어요.
아, 좋았습니다. 십삼 팀의 자기소개 간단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도련님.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에이펙스 화성 갈 거니까 꼭 보내겠습니다. 에펙 가자.
<laughs> 아, 도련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십오 팀의 자기소개.
쿤! 쿤!
자, 다음 리포포님.
보해꾼과 듀오하고 싶어서 오늘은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 리포포입니다.
ありがとう 리포포. 다음은 차은미님.
치킨쿤님, 아라라 듣고 싶어요?
네. 어? 아라라가 혹시 아라아라인가요?
아라라. 네, 그 아라라 듣고 싶은가요?
어?
아라라?
어? 아라아라?
아라라?
아라아라?
아라라?
오!
안녕하세요. 트위치
고맙습니다. 차은미님 믿고 있었다고. 지렸다. 와, 지렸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야, 이거 좀 했네. 그 여러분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맵은 킹스 캐넌 시즌 팔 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펙스 레전드. 너만 오면 바로 go. 자, 첫 번째 타코쿤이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대회에서 차보의 화이팅!
타코쿤 같은 경우는 혼자 솔랭으로 마스터를 찍은 이력이 있는 엄청난 실력자인데요. 그 팀과 만나게 되는 팀은 위험해요, 지금. 바로 지금 팀원의 지원이 필요한데. 아, 스핏파이어 아쉽습니다. 두 명 다운. 아, 이런 정의띠. 강력한 우승 후보인 정의띠. 이렇게 탈락을 했습니다. 아, 이 팀을 잡은 팀은 바로 칠 팀. 세턴님, 규태님, 그리고 파크님 이렇게 세 분 계시고요. 자, 십팔 팀이 칠 팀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보레즈님, 포포짱님, 어, 포포짱. 자, 육 팀입니다. 육 팀의 무빙을 보면은 결국 만나게 되어 있죠, 지금. 옆에는 도련님이 계신 팀이 계겠고, 어? 그리고 에임봇!
이쪽을 조사해보자.
저 유튜브 정말 열심히 보는데요, 에임봇! 그냥 이동할 때도 저 벽점프 넘어 있어요. 적발견! 아, 퐁퐁아이. 지금 에이펙스 레전드 스트리머 대전에서 가장 약한 평딜을 가지고 있는 퐁퐁아이.
이쪽에 적이다.
여기서 다운인가? 와, 보여주나요? 잭제로! 삼 대 레이스라고 하는 잭제로 aimbot을 걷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싸우는 걸 위에서 모록팀이 보고 있습니다. 십이 팀이죠. 여기서 어찌 보면 여기 지금 삼 팀이 되게 안전합니다. 건물 끼고 있기 때문에. 아, 양각 잡히자마자 바로 런. 자, 교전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팀이 여기서 놀고 있거든요. 마이나 푸시! 하지만 오른쪽에 다른 파티. 예찬쿤이 여기 있죠. 자, 맞았습니다. 화염병. 와, 에이밍 진짜 깔끔한데요, 님들? 고정돼 있는 것 같은데? 하지만 그도 에바에서 나, 아니! 아니에게 다운! 아, 아니! 아, 다닐키드 힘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브롤트의 도움이 꺼지고 결국 양각이 갈 땐 가더라도 구문 뿌리고 간다! 오른쪽에도, 아, 아니. 자, 그리고 여러분들 프레데터 선수들 같은 경우는 서브총을 Wingman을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샷건에 Wingman을 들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아니, 아, 두 명의 폭격으로 인해 다운.
적 가까이 있다.
자, 다른 팀 봐야죠. 세큐, 세큐 다운, 데이브. 혼자 남은 데이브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하지만 지금 서브총이 없기 때문에 이 컨트롤 될까요? 지브롤터거든요. 맞딜로는 한 명을 확실히 이길 수 있는데 그 다음 교전이 많이, 많이 어려울 예정입니다. 와, 데이브 에이보 다운! 라스트 일 대일. 하지만 한 명 살렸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점. 지금 이거, 이거 소리 지금. 아, 삼 인칭으로 보여줘. 아, 삼 인칭 보는 거 없어졌나? 어떻게 보냐? 삼 인칭 예전에 있었는데. 교전 중 다시 또 어그로 끌려가지고 에임보 살아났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자.
와, 여러분들 한 명도 죽지 않았어요 지금. 여기서 이제 그냥 저의 마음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예찬이네 파티가 너무 쫄지 않았나? 어? 사나이 한예찬. 여기서 푸시했으면 한 파티 확실히 땄는데 멀리서 배틀로얄만 하고 있습니다. 역시 배틀그라운드의 프로를 했었나? 예찬이가 준비는 했었는데 저 준프로였나? 그 내가 정확히 모르겠고. 예찬아 힘내라. 여기서 또 아니 푸시. 제가 있던 이 팀이 밀리게 되는데요 지금. 그럼 다시 이제 보여주는 여기. 자, 은빈이 푸시, 블러드하운드 푸시, 왼쪽에도 있습니다. 일 킬 나이스. 한 파티 다운. 결국 십팔 팀이 여기 있던 팀 잡아먹었고요. 그리고 여기 다시 교전. 아니 데이브킬 thank you. 아니야 에바 무빙 샷. 으야 지렸습니다. 이 팀 다운. 아, 그리고 팍 돌고 돌아서 보레즈가 있는 자, 십팔 팀으로 교전 시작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블러드하운드의 역할이 중요해요. 궁극기가 없나요? 자, 레버넌트 궁극기 이용한 푸시. 유리해요, 유리해요. 아, 차은비 다운. 포포짱도 결국 뒤에서도 있죠. 다운. 보레즈. 보레즈 일 대 삼 가능한가? 자, 일단 스킬 봉인당했습니다. 보레즈 다시 세 명 다 집으로 보내고. 그래, 가능하면은 와, 보레즈! 김규태 다운! 여기서 한 번만 더 어그로. 아! 포포짱! 이거 세이브 해줬으면 좀, 아이고. 아쉽습니다. 그리고 팍! 팍도 잡다가 결국에는 아니 십칠 팀의 난입으로 두 파티가 사라졌습니다. 아, 하이에나 너무 징그러워요. 이게 에펙이죠. 아, 여기서 낙하 시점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패스파인더의 스나를 들고 있다. 정말 더러운 플레이 보여줄 수 있어요. 잘한다는 뜻입니다. 고맙습니다. 교전 중. 와, 윙맨 세 발 연속 맞추고 그 다음에 못 맞추는 아카. 하지만 니에니의 커버로 완벽하게 마무리. 자, 여기서는 옆에 에임봇이 또 한입하러 오죠. 아까 했던 플레이 그대로. 다시 이제 Q 쓰고 런할 예정입니다. Q 안 썼네요. 그냥 돌아가기. 여기서는 아마 프로분들이 좀 더 포인트가 높지 않을까. 지금 현재 프로게이머, 현 프로인 저기 에임봇님의 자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고지죠 지금? 높은, 높은 구역. 아래는 포지션 한번 볼게요. 근데 역시 고지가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내려가면 문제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건너편 이쪽 팀에서 지브롤터가 있냐 없냐 봐야 되는데 지금 삼 팀 같은 경우는 푸시 조합이에요. 블러드하운드를 체크하고 옥테인의 점프 패드를 받아서 세 명이서 날아가는 조합이고, 지금 받아치는 이쪽 십칠 팀이 지브롤터가 있기 때문에 수비가 더 좋습니다. 지금 유리한 건 십칠 팀이 더 유리하고요. 여기서 변수 플레이를 하려면 십육 팀의 변수 플레이가 필요하고요. 지금 옆에서 천천히 들어가나 싶었는데 빠르게 푸시, 절로 들어가서 스킬 박으면서 들어가자. 자, 역각 잡았습니다. 지금 뭐하나요 뭐하나요 뭐하나요? 역각 잡아줘야 되는데. 아, 블러드하운드를 다, 아, 이럴수가. 팔 킬 플레이 아쉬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데이브 다운. 이러면은 저기 십칠 팀 아주 불리한데요. 갑옷 바꿨나? 못 바꿨습니다. 혼자 남은 한 명. 세큐. 아, 다운. 이거는 지금 십칠 팀도 자리가 진짜 좋았는데 결국 남은 한 팀이 이 팀이 이제 가불기를 걸어가지고 삼 팀이 다 먹은 장면이네요. 지금 킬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 번호 기준으로 보도록 할게요. 삼 팀에서 육 킬. 어, 삼 팀 육 킬 좋습니다. 지금 우승했던 삼 팀이죠, 지금. 칠 팀에서 팍 칠 킬. 와우. 십육 팀에 와, 여기 밸런스 좋아요. 삼 삼 사, 삼 삼 사. 좋았습니다. 십육. <gasps> 와, 이거 마지막에 이 등 팀이죠, 십칠 팀? 와, 십삼 킬인데요, 지금? 삼 킬, 십삼 킬, 삼 킬, 십구 킬인데 말이 됩니까, 이게? 삼천오백 딜? 와, 오졌습니다. 아니. 그리고 이제 십팔 팀에 칠 킬, 이 킬. 아, 보레즈님도 딜 엄청 많이 넣으셨네요. 물론 일 등은 삼 팀이지만 딜량과 킬수가 가장 높은 아내님에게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다른 팀, 다른 팀으로 만나서 저 죽이시면 꼭 피니셔로 엉덩이 때려주세요.
무겁네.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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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피니셔 한번 맞아보는 게 소원인데.
그 엉덩이 때려달라는 얘기, 네, 잘 들었고요. 여기서 이번 일 라운드에서 가장 킬을 많이 넣으시고 킬을 많이 먹고 그리고 딜량을 많이 넣으신, 네, 아내님에게 엉덩이 혹시 때려주실 건가요?
아유, 난 모릅니다. 아, 전 몰라요.
아, 전 아무것도 몰라요. 아, 여기서 회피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예설리님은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빵댕이 때려주는 거 맞는 겁니까 이거?
응애 프레데터 엉덩이 때려줘.
아, 응애는 인정이지. 아, 감사합니다. 예. 자, 첫 번째 라운드가 끝났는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에이펙스 레전드 속도감 느껴지냐? 제가 지금 보기도 전에 사람이 이미 죽어있어요. 에이펙스 레전드 너만 오면 바로 go! 혹시 모르니까 마지막 체크 한번 하고 할게요. 시작할까요?
오래 쉬신 거 치고 좀 하시네.
시작하며 이 차 이벤트 마무리 전입니다.
시작할까요, 마스터?
네? 하단 치깨더를
뭐야, 해.
죽여라.
참고해주세요.
그래, 알았어요. 넵.
왜, 왜 들어?
<laughs> 아, 범수야, 왜 들어온 거라니? 아, 그 아리나즈 해설 겸 중계 겸 캐스터 겸, 어? 왜 들어왔냐 그러면 어떻게. 자, 여러분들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 녀석 넋이 나갔군. 안돼, 포포짱 누웠습니다. 언제 누웠어요, 포포짱? 첫 번째 누웠던 게 포포짱이었습니다. 포포짱 다운. 안돼, 포포짱. 위에 싸운다고요? 언제, 어, 언제 싸웠대?
아, 경화술! 와, 쫓아오지 마세요 선수! 이렇게 비틀어도 캐릭터는 오피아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에이펙스 레전드의 샤코 미라지 패시브 바로 사라집니다. 하지만 잘 보면 보임. 그럼 여기서 아카 선수의 스카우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아카 선수 같은 경우는 스카우트로 되게 유명한 선수거든요. 근데 진심 모드라는 뜻이에요. 지금 명품 스카우트. 그에게는 육천 딜 이상의 그 딜량을 뽑았던 전적이 있고요. 아, 또 쫓아오지 마세요 선수의 더럽고 치사한 차지 라이플. 아, 멀리서 집으로서 궁극기까지 날라왔습니다. 제이원 여기서 보여줘야 돼요. 제이원 아카를 살려야지 일 등까지 갈 수 있거든요. 제이원 여기만 줄컨 무지성 푸시하면 안 돼요. 아, 예설님 무지성 푸시. 하지만 무지성 푸시를 물고 아리가 조사하고 아리가 다운됐지만 결국 뒤에서 쫓아오던 백업으로 다운 잭제로. 코리니아 아르카나 선수 두 명 존버 중 한참 재밌을 때예요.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팀
살려주세요.
저희는 착한 고라니예요.
링의 신이요.
링 한 번만 좋게 떠주게 해주세요.
신이 보고
저희 착한 고라니예요.
에펙에 헌금할게요.
아, 여긴 애초에 여기 빌고 있었군요. 아,
에펙 열심히 할게요.
그리고 타코쿤 반시계 방향으로 열심히 돌고 있는 타코쿤 역시 솔큐 마스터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이 존버다 이 녀석들아. 이것이 살아가는 방법이야. 이게 배틀로얄에 우리 팀 없으면 어쩔 수 없잖아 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해. 그만해.
아, 감사합니다.
나 계속 아씨 우리 팀 또 죽었어 진짜로.
<laughs>
아 미칠 것 같아 진짜. 아 이러고 팀원 나가면은 씨발 이제 좀 이따가 이 게임 썰키 나오면 왜 님 맨날 혼자 함.
보혜야 근데 아까 콜린이라는 사람 디코 들어가기 전에 너가 관전하는 거 알고 하면 힘들던데 이거 방송 들으면서 대회해도 겠니?
그만해 그만해. 미칠 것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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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어, 이분 미치셨네요. 감사합니다. 도구마 윙맨 쏘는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리서 지금 in circle 하나 들어오는 거 지금 쏴줘야죠. 아, 집으로 저 몸이 너무 큽니다 지금. 타코쿤 아직도 살아있어요?
이쪽으로 가보자.
타코쿤! 조용히 쳐다보고 있는 타코쿤. 여기서 아마 피 없는 거 보면 막타 먹을 생각입니다. 지금이죠? 아, 진짜 피가 좀 있었고 왼쪽 들켰습니다. 타코런. 그리고 아래쪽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브. 아, 데이브 결국 안전지대 못 들어가고 다운. 여기서 자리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리한 건 이쪽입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하자.
위에서 아래로 쏘는 게 가장 유리하고요.
목표를 찾았다.
그 여기서 이제 변수라고 할 수 있는 거는 타코쿤 혼자 남은 솔큐 타코쿤이 얼마나 다른 팀에다 똥가루를 뿌릴 수가 있는지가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타코쿤 결국 걸리고 말고 결국 일 포인트가 돼버리는데 또 다른 변수 수담 선수.
이쪽 조.
자, 삼 대 삼 대 일입니다. 지금 여기서도 포인트, 수담 선수가 얼마나 다른 팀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가가 지금 삼 대 삼 교전에 아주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현재 유리한 포지션은 구팀이, 구팀이 불리하지만 포탈을 향한 포탈컨. 결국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자기장은 바깥쪽에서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중앙으로 오게 될 거거든요. 지금 십칠 팀의 포지션 아주 좋습니다. 근데 지브롤터의 스킬이 빠진다면 여기서 변수 플레이거든요. 아, 미라지. 여러분들 저거 그 잘하는 사람들은 미라지 분신 안 쏘는데 저거 분신인 척 해가지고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에 치킨쿤의 분신 사용법 네, 검색해주시면 나오고요. 감사합니다. 고지에서 노리는 중, 혼자 남은 수담 어떻게든 이 등을 해보기 위해 존버 중. 아, 들켰습니다. 이러면 수담은 다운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수담이 어그로 끌고 있을 때 위에 있는 구팀이 어떤 플레이를 하냐가 변수 플레이죠. 다운. 아, 결국 먹은 거는 아래팀이 아니었어요. 위에서 구팀이 수담을 컷. 안전지대 땡겨지고 있습니다. 자, 설명 도와드리자면 여기서 중요한 건 미라지고요. 미라지와 지브롤터가 얼마나 영향력 행사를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일단 지브롤터의 궁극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붕이 궁 거의 다 찼어요. 도그마 레이스 포탈로 어쨌거나 어그로. 이거 지브롤터 돔실드랑 궁극기 올 때까지 버텨야 됩니다. 도그마 피 많이 빠졌어요. 지금 나가면은 결국 in circle 해야 되거든요. 자, 돔. 자, 여기서 이제 궁극기 지브롤터 궁 던져야 돼요. 미라지! 아, 네, 일 대일 교환 아주 좋습니다. 아, 근데 지브롤터가 궁을 못 쓰고 나온 자네키는 다운. 혼자 남은 도그마 일 대이. 아, 다굴 앞에 장사는 없었습니다. 결국 구팀의 승리. 이게 미라지다. 어, 근데 도그마 선수가 좀 더 넣었네요. 근데 킬 이 킬 더 먹었으니까 김규태 선수 인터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전판 이 라운드의 최고 엠브이피 김규태님에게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규태님 전판 어떠셨나요?
무지 쉽더라고요.
야, 규태 선수 그 목소리에서 자신감이 장난 아닌데 그 규태 선수 뒤에 오더블유 붙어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혹시, 혹시 오버워치에서 그 뭐 프로를 하셨나요?
오버워치의 그 희망. 네네, 했었습니다.
크, 역시 근본이 있던 선수군요. 역시 목소리 자신감이 괜히 있던 게 아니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망게임이 됐으니까 에이펙스의 붐은 온다.
아, 아, 어, 그 이게 또 공식은 아니지만 그 옆집에 그 망했다고 하는 거는 좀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사실이라도 어, 본인한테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에브몸, 에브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븐바노.